오케이, 폭탄. 이거 뭐죠, 이거? <laughs> 오! 대신 죽여줬고. 총 먹고, 그렇죠! 장전하고, 야! 이거, 아! 까비. 자, 이거 약탈 부분 많아요. 할 수 있어. 약은 많아. 자, 뒤로 뒤로. 아! 오케이, 쉣. 이렇게 산탄총. 폭탄 있나요, 폭탄? 맞았고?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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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아! 나, 오케이! 야, 좋구요. 야, 이 친구 8배율이었구만. 오케이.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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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아직 맞았고. 애들 채우고 있고, 딸피고! 한 번 더! 한 번만 더! 도망갔다. 아, 에너지로 도망갔다, 저거. 장거리 총, 장거리 총. 자, moving, moving. 오, good. Very good. Nice, nice. 좋고요. Nice play. 한 명 어디 있을까? 분명히 밑에는 없는 것 같고, 위에 있을 것 같고. 위에 어딘가에 있을 것 같죠. 거기 있죠? 뭐하고 있죠, 얘? 자, 세레모니, 세레모니. 이 사람, 이 사람! 아, 이 사람. 이 사람 완전 생초보였네. 아, 나라도 죽일 수 있었는데, 저거. 자, 이 친구 말고 한 명 더 있어요. 이 친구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 명 더 있어요. <laughs> 보이면 되죠, 뭐. 나머지 한 명 지금 어디 있는 거야? 오, nice! 나머지 한 명 어디 갔어? 나머지 한 명. 왔다, 왔다. 뭐야? <laughs> 아니, 나머지 한 명은 뭐야? 자폭이야? 아니, 방금 마지막 한 명이었는데? 뭐야, 이거? 야, 너 왜 나한테 오냐? 절로 가!
절로 가라고! <laughs> 얘 뭐야? 난 너 죽이고 싶지 않다. 절로 가! 안 죽일 거다. 나 봤나 설마? 못 봤을 것 같은데? 못 봤겠죠 이거? 아, 봤잖아 진짜! 아, 아니죠. 나 쏜 거 아니죠? 가만있어. 4배율이 좀 땡기는데. 본 거 같기도 하고 이 친구. 싸운다 싸운다. 이때는 마 이때 마. 4배율 먹고 개미소도 한 잔 먹고. 기다려봐. 복수할 수 있어. 3명이죠. 최대한 늦게 가. 최대한. 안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이 친구. 못 봤죠. 둘이 싸우게 가만있어. 둘이 같은 편인가? 둘이 같은 편인가? 아, 폭탄이 없어. 둘이 같은 편이네. 연막! You can see. 못 보겠죠? 어딘지 모르겠지? 돌 뒤에 있어, 돌 뒤에. 오케이! 후! Nice! 이거죠. 우! I best play! 오. 이것이 4배율의 힘인가? 근데 약간 좀 막 쏘는 듯한 느낌이죠. <laughs> 아니, 이거 뭐죠, 이거? 아니, 이거 왜, 굳이? 아니, 굳이? 아니, 이거를? 설마? 이기나요, 이거? <laughs> 아니, 저분 뭐 하는 거야? <laughs> 저분 뭐 하는 거야? <laughs> 오케이. 오, 좀 이상한 선택이었는데, 일단 이겼으니까 very good. Strange choice, but you win is very good. 오케이. <laughs> 저렇게 해도 이긴다고? <clears throat> 자, 오케이. 어쨌든. 자, 7 left, 7 left. 7명. 아니, 저걸 저렇게 이긴다고? 야, 이 와중에 또 치코리타 설마? 쫄보? 먹을 걸 뿌려놓고 상대가 오는 걸 죽이겠다. 봤죠? 자, 아무데나 쏘는 클래스. <laughs> 아, 저 계정 안 만드냐고요? 이거 뭐 계정 만들면 좋은 거 있나? 그냥 안 만들어서 게임 계정 그냥 안 만들었는데. 오! 오, 쉣.
아, 스킨하고 점점 생긴다고요? 근데 이제 게임 하려고 그러면 로그인하고 해야 되니까 귀찮으니까. 플래시 게임은 이제 웹게임이죠, 이거 웹게임. 웹게임은 그냥 접속만 하면 게임 돼서 그게 편해서 하는 거야. 오케이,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 한번 만들어볼까? <laughs> 별 생각 안 하고 게임하고 있었는데. 엘펀님, 저희도 팀 만들어서 해봐요. 지금 팀 만들어서 하는 거 아닌가? 뭐 다르게 팀을 만드네? 지금 시청자 팀 만들어서 하고 있는 건가? 자, 어쨌든 그 Play with Fun님 재밌게 잘 하고 계십니다. 어? 모르나 본데. 모르죠. 모른다. <laughs> 이거 설마! 설마! 아! 잠깐만요. 아, 오, 오케이. 거북이 만들었고요. 같은 팀인가 본데. 아, 이 사람 뭐하지 지금? 아! 이걸 못 맞춘다고요? 칼? 아, 이제 봤다. 이제 봤다. <laughs> 아니, 뭐야. 아이, 바로 옆에서 총 쏘는데, 모르고 있다가 칼을 들니까 그제 봤네. 할 수 있어! 오, 사이가. 오, 좋죠. 나이스. 오, 나이스. 1대1. 오른쪽에 아까 한 명 있었는데, 오른쪽에. 저기 여기 있어요. 서로 봤죠? 자, 과연? 아, 이것도 안전피 뽑은 다음에 이렇게 던지면 되는구나. 몰랐네. 어? 자, 과연? <laughs> 저거 뭐야? 아니, 이분, 아! 아! <laughs> 오케이. 우!